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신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인생은 무지한 자임과 하나님이 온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알아서 경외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우리 인생은 무지한 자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에 보시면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라고 하였습니다. 고대인들은 빛이나 어둠, 비나 눈, 바람 등이 하늘 창고에 보관되어 있다가 필요한 때 지상에 내려오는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광명과 흑암이 오고 나오는 길과 근원이 어디인지 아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시면 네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라고 하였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욥에게 네가 아마도 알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물론 그것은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욥의 나이가 많으니까 눈과 우박을 모아둔 창고에 들어가 보았느냐 묻고 계십니다. 이것은 반어법적인 표현입니다. 욥이 나이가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나이가 백 살이 되고 천 살이 된들 어떻게 눈과 우박을 모아두는 창고를 볼 수 있겠습니까? 본문 이십사 절에 보시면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 역시 욥이 빛과 바람의 길을 알지 못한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욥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빛과 흑암과 눈과 비와 우박과 같은 자연의 근원과 현상을 욥이 알지 못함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 자연 세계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지혜와 권능으로 가득한데 거기에 비해서 인간이 아는 바는 너무 작은 것임을 알으라는 것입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은 고난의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 그들이 모든 것을 잘 아는 것처럼 교만하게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변론을 듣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그럼 네가 얼마나 지혜로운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질문지를 내미셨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 삼십팔 장에서 하나님이 욥에게 물었던 질문들은 계속해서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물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일 번부터 끝번까지 아는 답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욥뿐만 아니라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물음지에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 자들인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 가운데는 공부도 많이 하시고 경험도 많은 분들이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지혜와 지식과 경험은 아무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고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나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욥과 그의 친구들은 모두 똑똑한 자들이었습니다. 모두 나는 잘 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이렇게 나는 잘 안다라는 생각하는 마음에서 했던 말들, 하나님이 무엇라 하십니까? 그럼 얼마나 똑똑한지 한번 알아보자. 그러면서 온 땅과 우주의 섭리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욥은 한마디도 답하지 못했습니다. 빵점 맞았습니다. 빵점짜리가 마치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교만하게 굴었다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 역시 고난을 잘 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들이 위로하러 왔다가 오히려 상처만 더 깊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무지함을 아는 자입니다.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 만나는 많은 일들의 이유와 해답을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고난의 이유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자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신의 무지를 고백하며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도움을 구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이 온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하였습니다.
욥에게 빛과 흑암과 우박과 비에 대해 아느냐라고 물으시던 하나님은 본문에서 환난의 때와 교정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 즉 우박을 남겨두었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박을 사용하셔서 죄에 대해 보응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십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아모리 다섯 왕과 전쟁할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려 그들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고 하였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보시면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 주었느냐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많은 비가 내릴 때 물길을 터준 자가 누구냐 묻습니다. 당연히 그것은 하나님입니다. 또한 우레와 번개의 길을 내어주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광야에도 식물이 자라고 연한 풀이 돋아납니다. 그것은 그곳에 누군가 물을 주기 때문인데 누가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 삼십일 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온 우주의 별자리들까지 다스리고 계신 분이라 하셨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은 까마귀 새끼까지라도 세밀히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해 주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 앞부분에서 하나님은 욥의 무지를 드러내시며 물으셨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은 질문의 내용을 바꾸셨습니다. 어떻게요? 누가? 라고 물으시는데 그 답이 모두 하나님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욥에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있습니까? 자신의 무능과 무지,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능력입니다. 이것을 잊고 있었기 때문에 욥이나 욥의 친구들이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자신의 처지를 불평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무지와 무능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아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저희 주변에 많은 자연재해나 기상이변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환경보호를 위해 회의를 열고 성명을 발표하고 지금부터라도 환경을 보호하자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목소리를 내고 환경을 보호하려는 시도를 보면서 사람들이 잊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이 모든 자연계를 주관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자연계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섭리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많은 환경보호 단체들과 호소문 어디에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기도하자라는 문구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자연을 보호하고 지키는 일을 하나님을 배제하고 인간의 노력으로만 가능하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무지하고 오만한 시도들입니까? 환경보호해야 합니다. 자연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자연계를 실제로 주관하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며 이 땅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능력으로 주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자신의 무능과 무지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무지와 무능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